자, 이 줄은 굵은 나일론줄 7호입니다. 원투 낚시 원줄, 선상 낚시에서 원줄로 사용하는 정도로 굵은 줄인데, 이 줄이 얼만큼 열에 취약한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듭을 할 때 얼마나 신경 써서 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셨습니까? 몇 번의 움직임으로도 라인이 금방 터져버려요. 그만큼 열 관리가 중요하다. 지금부터 매듭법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입질톡 TV 최강일입니다. 오늘은 초보낚시 10초 만에 매듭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은 사실 낚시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어려운 그러한 이제 과제 중에 하나인데, 바늘, 쇼크리더, 그리고 고리 등등에 대해서 매듭법이 사실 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자, 삼자, 전차 매듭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사실 저는 처음에 전차 매듭 들었을 때 이 전차를 생각했거든요. 사실상 관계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실 제가 지금까지 쭉 보니까 매듭은 총 4가지로 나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4가지는 크게 도래, 고리, 라인, 바늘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래류라는 것은 그 아이라고 해가지고 동그란 구멍, 거기다가 뭔가를 라인을 이용해서 바로 묶어줄 때 사용되겠고, 대표적으로는 맨도래, 핀도래 등이 있겠고, minnow도 거기에 포함될 것이고요. 웬만한 spinnerbait라든지 고리가 있는 곳에, 일상생활에서도 고리가 있는 곳에 줄을 묶는다 할 때는 이 방법이 조금 더 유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 단순하게 고리를 만들고자 할 때 줄로 인해서 고리를 만들고 그 고리에 내가 뭔가 핀도래를 건다든지 아니면 뭔가 다른 뭔가를 건다든지 할 때는 고리 매듭이 유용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줄과 줄을 또 다이렉트로 연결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또 라인을 묶는 법에 대해서도 알아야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바늘을 묶는 법인데, 바늘에는 사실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 훅 아이가 동그란 고리 형태가 되어 있는 바늘은 사실 처음에 말했던 도래류랑 같은 방식으로 묶으면 되겠지만, 지금 보시는 바늘 귀 자체가 지금 평평하게 돼 있어가지고 보통 감성돔 바늘이라든지 참돔 바늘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런 바늘은 좀 별도의 방법으로 묶는데, 바늘 묶는 법은 채비의 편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도래류를 어떻게 묶는지, 고리를 어떻게 묶을 수 있을지, 그리고 줄과 줄을 어떻게 간편하게 묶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도래류에 대한 매듭을 살펴볼 텐데요. 사실 이 도래에 대한 매듭은 도래 매듭뿐만 아니라 지금 보는 minnow라든지 spinnerbait, 각종 루어 등의 이 고리가 있는 곳이라면은 어디든지 쉽게 매듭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응용해 보시는 게 좋고, 뭐 기본적으로 봤을 때 가장 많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매듭법입니다. 그리고 이전 시간에 저희가 어떻게 하면 빨리 매듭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던 부분인데 그 부분을 못 본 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고리를 확인을 하고 묶어야 되는 곳을 확인을 해야겠죠. 만약에 이 고리가 너무 작다 했을 때는 이 매듭을 쓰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줄이 마찬가지로 가늘다면 큰 문제 없고요. 먼저 이 줄 자체에 매듭을 한번 지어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듭을 한번 짓고 깔끔하게 당겨주고요. 지금 이 줄이 좀 굵은 줄이라서 편의를 위해서 제가 임의로 손으로 당기고 실제로는 꽉 당겨서 완전하게 매듭을 지어줘야 되고요. 다음 고리에 줄을 넣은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고리를 넣은 다음에 보시면은 매듭 자체를 관통을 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듭이 지어진 줄을 고리에 넣고 관통이 된 상태에서 요 매듭 자체를 한 번 더 넣어서 묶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매듭이 매듭을 관통한 상태에서 넘어가 있는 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묶어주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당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지금 보시면은 줄이 순간적으로 울어있죠. 울어있다는 얘기는 여기 그만큼 열이 받았고 먼저 봤던 것처럼 줄의 강도가 상당히 약해진 상태다 라고 볼 수 있고, 이것은 작은 충격에 이 부분이 끊어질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관리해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자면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 자, 매듭이 지어진 상태입니다. 이 매듭은 실질적으로 두 번째 매듭을 위한 가짜 매듭이 되겠죠. 자, 고리를 둔 상태에서 넣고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매듭을 넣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이 상태로 당기는 것이 아니라 이 매듭 자체를 고리와 밀접하게 붙여준 다음에, 당연한 거지만 이걸 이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 최대한 어떻게 매듭 쪽으로 붙겠죠. 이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은 깔끔하게 우는 것 없이 매듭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줄에 대한 그 마감도 중요한데, 줄을 자를 때 너무 끝까지 자르는 것이 아닌 한 5mm에서 3mm 정도 남겨놓고 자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이처럼 약간의 여유줄을 두고, 사실 여기 이 부분이 터질 수 있는 매듭 중에 하나예요. 이 부분이 역으로 빠지게 되면 쑥 빠질 수 있는 매듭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간 몽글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데, 뭐 간단하게 라이터로 갖다가 살짝 지어주게 되면은 끝에가 뽕긋하게 서게 되죠. 이 부분이 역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게 되고, 또 이게 또 뾰족하기 때문에 이 라이터를 하지 않으면 뾰족하기 때문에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뭐 바늘과 엮인다든지 이렇게 한번 데펴주면은 그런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매듭은 이제 도래를 낄 수 있는, 핀도래 등을 끼울 수 있는 고리 매듭입니다. 고리 매듭 같은 경우는 지금 보셨던 이제 도래에 직접 매듭을 할 경우에는 매듭이 됐다고 가정했을 때, 자, 됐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줄과 도래가 한 선으로 버티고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 줄 자체의 강도가 10kg짜리를 버틸 수 있는 줄이다. 매듭을 묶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거기에 있어서 약 한 30에서 50% 정도는 감소된다고 보기 때문에 이 줄이 10kg를 버틸 수 있는 줄일 때 실제 5kg 정도를 달면은 터질 가능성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한 줄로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여드릴 고리 매듭 같은 경우는 두 줄로 버티게 되는 겁니다. 한 줄이 버티는 것보다 두 개로 버티기 때문에 조금 더 강도 면에서는 우수할 수 있다. 다만 조금 번거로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 지금부터 고리 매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이것은 여기다가 직접 묶어주는 것이 아니라 줄 자체로 인해서 고리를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뭔가를 묶고 걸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줄만 있으면 됩니다. 줄을 먼저 지금 보시면 줄이 있는데 줄을 반을 포개고요. 반을 포갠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고리가 나오게 되죠. 이 고리를 우리는 어떻게 하면 견고하고 잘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요. 손으로 잡고 손가락을 걸게 되면은 고리에 손가락을 걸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저는 손가락을 몇 바퀴 꼬아줍니다. 이것을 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거를 꼬음으로 인해서 이 줄 자체가 한 줄처럼 보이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줄을 꼬지 않고 뭔가 매듭을 지려고 한다면은 막 이렇게 엉켜지고 막 헷갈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을 걸고서 저는 한 5바퀴 정도 그냥 돌려줍니다. 돌려주게 되면은 이렇게 하더라도 한 줄처럼 뭔가 움직임이 나타나죠. 이 상태에서 살짝 돌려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고리가 두 줄짜리 고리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한 줄짜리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고리는 여기 옆에 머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걸 넣고 당기게 되면은 사실 고리 매듭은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만들어진 고리는 큰 힘에 움직이거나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방법을 조금 더 응용해서 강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고리를 먼저 만들어주고 이 줄을 한 줄처럼 만들기 위해서 5번 정도 꼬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처럼 고리를 만들어줬죠? 이 상태에서 이걸 그대로 넣을 것이 아니라 저는 이 고리를 한 2바퀴 정도 더 꼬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고리를 여기에 넣게 되면은 아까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강한 강도의 도래가 생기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열 관리가 중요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그냥 단순하게 당겼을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이 열을 받아서 약간 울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실질적으로는 두 줄로 버틴다고 하지만 이 줄이 100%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강도에 있어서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살펴보자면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하냐라고 봤을 때 다시 한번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줄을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고리에 손을 넣고 한 3바퀴 정도 꼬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꼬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두세 바퀴를 꼬게 되면은 얘가 한 줄처럼 움직이고, 한 줄처럼 움직인 곳에서 한 두 바퀴 정도 꼬은 뒤에 여기다 고리를 넣고 차분하게 하시면은 금방 하실 수 있어요. 고리를 넣고 얘를 당기게 되는데 매듭이 지어질 때 여기다 침이 돼도 좋고 물이 돼도 좋고 묻혀주는 거죠. 묻혀주고 당겼을 때에는 이게 울지 않고 좀 깔끔한 매듭이 되고 또 강도면에서도 훨씬 더 좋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필드에서는 일반적으로 침을 묻히기는 하는데요. 물이 있으면은 물을 묻혀도 좋고요. 어떤 방식으로 해서 여기 어쨌든 마찰열을 최소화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듭이 끝난 뒤에는 정리를 할 때는 항상 자른 뒤 라이터로 살짝 지져서 이 부분이 빠져나가거나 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래를 만들었을 때, 고리를 만들었을 때 이 고리를 어떻게 쓸 수 있냐? 대표적으로는 간단하게 핀도래를 달 때 핀도래를 여기다 직접 달 수도 있겠죠. 아까 봤던 것처럼, 아까 봤던 것과 다르게 지금 보시는 것은 한 줄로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나, 두 개의 줄이 서로 크로스 돼가지고 힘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강도면에서는 분명한 장점이 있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매듭을 해주고 채비를 갈거나 할 때는 뭔가 손이 한 번 더 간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 아까 보셨던 도래를 여기다가도 끼울 수 있어요. 끼울 때는 먼저 이 고리 자체를 도래에 넣습니다.
들어갔죠? 완전히 넣습니다. 다 들어갔죠? 그 다음 이 도래 자체의 몸통을 여기다가 넣고 빼주면은 걸리게 되겠죠. 아까 봤던 것처럼 한 줄로 매듭으로 인해서 도래를 걸고 있는 것과 다르게 이 녀석은 두 줄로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분명한 건 강도에 있어서는 유리하지만 뭔가 채비가 터지거나 했을 때 이걸 다시 빼고 갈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시간적으로는 좀 손해를 볼 수 있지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어디다 쓰냐면 이런 식으로 맨도래를 묶어 놓고 여기다가 다른 도래를 끼거나 채비를 변경하는 용도로 쓰는데 주로 이 매듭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고리를 돌렸는데 그 부분을 몇 번 돌리느냐에 따라서 이 줄의 매듭의 강도는 결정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묶게 되면 이 매듭 자체가 굵어지고 커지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감도라든지 손실 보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리 같은 경우는 minnow라든지 뭐 다른 채비들도 넣을 수 있는데 그때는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역으로 빼게 되면 금방 빠지는데요. 지금 여기 minnow가 있습니다. minnow를 여기다 넣을 때는 마찬가지로 이 고리 자체를, 이 매듭 자체를 고리에다가 관통시킨 다음에 뭔가 minnow가 됐든 도래가 됐든 몸체를 다시 역으로 이 고리 속으로 관통을 하면 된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 고리보다 이 minnow가 클 경우에는 끼겠죠. 매듭 한 상태에서 낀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는 이 고리 자체를 조금 크게 해주는 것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크게 되면은 채비가 여기랑 꼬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보통 이 정도 뭐 1에서 5cm 뭐 정도까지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1cm 정도는 이 정도가 되겠고 5cm 정도는 이 정도 크기의 고리가 될 텐데 실질적으로 큰 사용에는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를 한번 껴보자면은 도래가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래에 묶음 고리를 넣어주고 완전히 넣은 상태에서 이 고리에 minnow를 넣으면 되는데, 만약에 줄이 좀 짧은 것 같다 그냥 길게 넣어도 돼요. 길게 한 상태에서 역으로 넣어만 주면 된다. 넣을 때는 어떻게 넣냐? 뭐 방향은 상관없고요. 손 안 다치게 조심하셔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 지금은 treble hook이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들어갔죠? 다 들어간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줄을 당겨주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이 도래 묶음 자체가 이 매듭이 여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그리고 이 디테일한 부분이지만 이렇게 줄이 꼬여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깔끔하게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면은 어때요?
아까 봤던 것보다 매듭 자체는 쉬울 수 있지만 이 기본적으로 고리를 지어줘야 된다는 그러한 조금 번거로움은 있지만 강도 면에서는 분명히 강점이 있는 매듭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고리가 있는 도래에 대해서 어떻게 매듭을 할 수 있는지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이 외에도 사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가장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방법 하나씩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줄과 줄을 연결해야 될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줄과 줄이 연결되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묶고자 하는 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줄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결국엔 줄과 줄을 묶을 때는 두 가지가 있겠죠. 줄이 모자라서 줄을 연장시키는 용도가 있겠고, 또는 이 줄이 너무 약해서 이 줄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끝에 1m 정도 소위 말하는 쇼크 리더, 목줄, 힘사 등의 이유로 묶어주는 경우가 있겠는데, 이 줄과 줄을 묶을 때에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특히 이제 뭐 팔로마 매듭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강도 면에서 굉장한 강점을 갖고 있는 매듭법이 있지만, 실제 지깅 낚시라든지 뭐 그러한 종류의 대물을 위한 게임이 아니고서는 실제로는 직결 매듭이라고 하는 전차 매듭 하나로도 간단하게 매듭을 하고 충분한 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줄의 굵기가 서로 달라도 크게 무관하고요. 굵기가 다르게 되면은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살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묶어야 될 줄과 그리고 묶일 줄을 두 개를 크로스 주고요. 이 줄이 서로 나란하게 가면 안 돼요. 자, 끝에 봤을 때 나란하게 가지 않고 이것을 크로스 되게 하여 한쪽은 끝이 이쪽으로, 한쪽은 끝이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교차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교차가 된 상태에서 한쪽 끝을 동그랗게 매듭을 지어준 뒤, 이 줄은 지금 30호 경심줄이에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당히 강하고 굵은 줄을 가져왔기 때문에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고요. 지금 보셨을 때 이 매듭을 짓고 고리를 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다 그냥 한번 묶을 거예요. 어떻게 묶을 거냐? 그냥 줄을 같이 세트로 묶어서 당겨줄 거예요. 지금 30호 경심줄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매듭이 거의 질 수가 없는 구조이긴 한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적고요.
자, 그리고 나서 반대편, 지금 보셨다시피 지금 저는 한 번만 졌어요. 매듭을. 한 번만 졌는데도 여기 이렇게 굵은 매듭이 완성이 됐죠. 이게 굵어진다는 얘기는 뭔가 이 줄과 줄을 연결하는 매듭은 사실은 가장 일자처럼 보여야 우리가 뭐 낚시를 하는 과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 이게 굵어지면은 뭔가 릴로 안으로 들어가거나 가이드를 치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듭은 최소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강도를 내는 범위 안에선 작은 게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30호 경심줄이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커졌다는 부분 이해 부탁드리고요. 반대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줄을 한 바퀴 꼬아주고 이 상태에서 매듭을 한번 져줄 거예요. 이 줄 자체를 여기다가 넣고 당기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줄은 상대적으로 가는 줄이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당기면은 매듭이 되는 건데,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줄을 아까처럼 동그랗게 말아줬고 줄 자체를 동그랗게 말아주고 매듭을 지어주는데, 항시 이 줄이 빨간 줄, 즉 옆에 줄을 같이 묶어줘야 되는데 열심히 내가 매듭을 했다는 거죠. 열심히 매듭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빨간 줄과 무관한 매듭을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당겨보면 사실상 서로 다른, 여기같이 묶인 것이 아닌 서로 다른 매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줄을 같이 묶어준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동그라미를 만들어주고 같이 묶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번, 두 번. 이것은 이걸 많이 할수록 점점 더 강도는 세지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가이드, 그 매듭 자체의 파이가 커지고 그것은 다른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줄 굵기에 따라서 보통 저는 한두 바퀴 정도를 감는데 뭐 합사줄이라든지 굉장히 가는 줄 같은 경우는 세 바퀴, 네 바퀴를 감아도 크게 무관합니다. 자, 지금처럼 감고 당기게 되면은 매듭이 지어졌죠. 이 상태에서 이제 서로 매듭이 지어진 상태, 양쪽 끝에 매듭이 지어졌는데 이 상태에서 이 매듭이 지어지지 않은 줄 자체를 잡고서 당기게 되면은 서로 만나면서 매듭이 마무리가 되겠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매듭이 지어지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살짝 묻혀준 뒤에 매듭을 지어주면은 좀 더 열에 영향을 받지 않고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줄을 마무리할 때는 마찬가지로 줄을 잘라준 뒤 라이터로 살짝 지져주는 부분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줄과 줄을 연결하는 직결 매듭, 소위 말해 전차 매듭이라고 부르는 매듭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 외에도 팔자 매듭이라든지 다양한 매듭법이 있지만 저희는 여러 가지 정보를 전달하기보다는 가장 쉽고 편리한 한 가지씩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라인과 라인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직결 매듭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원투 낚시에서 이제 목줄을 묶는다든지 선상 낚시에서 목줄을 묶는다든지 바다 루어 낚시 같은 경우 농어라든지 광어 낚시를 할 때 합사 원줄에 합사줄 같은 경우는 쓸리면 터짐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나일론 줄로 마지막 한 1에서 5m 정도를 보강을 시켜줄 수 있는데 그런 쇼크 리더를 묶을 때 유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끝내고 마무리. 자, 지금까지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매듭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바늘에 대한 매듭법과 더불어서 간단한 채비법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영상에 좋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며 입질톡 TV는 항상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